말씀 앞에서 경외함으로 주께 홀로 섭니다.
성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칠월 이십구일 금요일 묵상과 기도의 시간을 시작하겠습니다. 무더위가 기승을 부리는 오늘 하나님께서 저희들의 체력과 건강을 꼭 붙들어 주시기를 소원합니다. 주님께서 주시는 은총의 말씀은 시편 팔십구 편 일 절로부터 십팔 절의 말씀입니다.
내가 여호와의 인자하심을 영원히 노래하며 주의 성실하심을 내 입으로 대대에 알게 하리이다. 내가 말하기를 인자하심을 영원히 세우시며 주의 성실하심을 하늘에서 견고히 하시리라 하였나이다. 주께서 이르시되 나는 내가 택한 자와 언약을 맺으며 내 종 다윗에게 맹세하기를 내가 네 자손을 영원히 견고히 하며 네 왕위를 대대에 세우리라 하셨나이다. 여호와여, 주의 기이한 일을 하늘이 찬양할 것이요 주의 성실도 거룩한 자들의 모임 가운데서 찬양하리이다. 무릇 구름 위에서 능히 여호와와 비교할 자 누구며 신들 중에서 여호와와 같은 자 누구리이까? 하나님은 거룩한 자의 모임 가운데에서 매우 무서워할 이시오며 둘러있는 모든 자 위에 더욱 두려워할 이시니이다. 여호와 만군의 하나님이여, 주와 같이 능력 있는 이가 누구리이까? 여호와여, 주의 성실하심이 주를 둘렀나이다. 주께서 바다의 파도를 다스리시며 그 파도가 일어날 때에 잔잔하게 하시나이다. 주께서 라합을 죽임당한 자같이 깨뜨리시고 주의 원수를 주의 능력의 팔로 흩으셨나이다. 하늘이 주의 것이요 땅도 주의 것이라. 세계와 그 중에 충만한 것을 주께서 건설하셨나이다. 남북을 주께서 창조하셨으니 다볼과 헤르몬이 주의 이름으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나이다. 주의 팔에 능력이 있사오며 주의 손은 강하고 주의 오른손은 높이 들리우셨나이다. 의와 공의가 주의 보좌의 기초라. 인자함과 진실함이 주 앞에 있나이다. 즐겁게 소리칠 줄 아는 백성은 복이 있나니 여호와여, 그들이 주의 얼굴 비단에서 다니리로다. 그들은 종일 주의 이름 때문에 기뻐하며 주의 공의로 말미암아 높아지오니 주는 그들의 힘의 영광이심이라. 우리의 뿔이 주의 은총으로 높아지오리니 우리의 방패는 여호와께 속하였고 우리의 왕은 이스라엘의 거룩한 이에게 속하였기 때문이니이다.
시인은 하나님이 다윗과 맺은 언약을 인자와 성실로 이루어 가심을 찬양합니다. 또한 창조세계와 하나님의 백성에 대해서도 인자와 성실로 통치하심을 찬양하죠.
그럼 먼저 다윗과 맺은 언약을 인자와 성실로 이루어 가시는 하나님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성경에 나오는 인자, 헤세드는 언약적 사랑을 말합니다. 하나님께서는 다윗과 언약을 맺어 다윗 왕조가 계속 이어지도록 사랑으로 인도하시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다윗의 후손이 비록 허물과 부족이 있더라도 하나님은 한결같이 변함없는 언약적 사랑으로 다윗 왕조를 인도하십니다. 남유다 다윗 왕조가 북이스라엘과 달리 왕통을 계속 이어갈 수 있었던 까닭은 무엇일까요? 그들이 거룩했기 때문도 아니고 약속을 잘 지켰기 때문도 아닙니다. 오히려 죄와 부족이 넘쳐났지만 하나님이 인자하심으로 변함없이 이끌어 주셨기 때문이죠. 그러므로 우리는 다윗 왕조를 통해 하나님의 인자와 성실을 배우게 됩니다. 오늘 내가, 우리가 여기에 서 있을 수 있는 이유는 무엇입니까? 우리의 지식과 훌륭함 때문입니까? 아니면 하나님의 인자하심과 성실함 때문입니까? 두 번째로 창조 세계와 하나님의 백성을 인자와 성실로 통치하시는 하나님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다윗 왕조를 인자와 성실로 이끄셨듯이 하나님은 창조 세계와 그 가운데 살아가는 주님의 백성도 동일하게 인자와 성실로 통치하십니다. 하늘과 땅, 세계와 그 가운데 있는 모든 것들은 하나님의 한결같은 인자하심으로 돌보심을 받습니다. 특히 하나님의 백성은 인자하심의 한 방편인 정의로서 돌보아집니다. 그래서 하늘이 주님이 행하시는 인자와 성실의 통치를 찬양하죠. 태풍이 몰아쳐 모든 것을 흩어놓아도 세상은 언제나 제 모습을 유지하는 항상성을 가집니다. 악이 넘쳐나 승리한 것 같아도 정의의 태양은 어김없이 떠오릅니다. 그러므로 지금 상황이 아무리 캄캄하더라도 우리는 무엇을 기대할 수 있습니까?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인자하심과 성실하심은 온 우주가 운행되는 기반입니다. 함께 기도할까요? 하나님 아버지, 저희가 무엇이기에 하나님의 헤세드 자락으로 가만히 저희를 덮으시나요? 그 가볍고 부드러움이 우리로 살아나게 합니다. 그 인자가 때로 정의와 공평으로 온 세상을 이끌어 가기에 우리는 안전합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평강 속에서 두 손 높이 들어 주님을 찬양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말씀 앞에서 경외함으로 주께 홀로 섭니다.